삼성전자가 테슬라와 이십삼조 원 규모의 파운드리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무려 팔 년 이상으로 삼성 반도체 부문 사상 최대 단일 고객 계약입니다. 공시 당시 계약 상대방은 비공개였지만 일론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직접 에스엔에스를 통해 삼성 테일러 공장이 에이아이 식스 칩 생산을 전담할 것이라고 밝히며 계약 상대가 테슬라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 계약은 이재용 회장이 대법원 무죄 판결을 받은 지 십일 일 만에 체결된 첫 초대형 수주로 경영복귀 이후 첫 성과이기도 합니다. 삼성은 이미 테슬라의 에이아이 포 칩을 생산하고 있으며 이번 계약으로 최신 에이아이 식스 칩도 삼성의 이 나노 공정으로 생산될 예정입니다. 업계에서는 이는 삼성의 기술력과 수율이 테슬라의 기준을 충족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 파운드리는 시장 점유율 칠 점 칠 퍼센트로 일 위 TSMC와 큰 격차를 보이고 있으며 중국 에스엠아이씨와도 근소한 차이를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수주는 삼성의 파운드리 존재감을 되살릴 승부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텔은 최근 파운드리 사업을 대폭 축소하고 유럽 신규 공장 계획도 철회한 가운데 삼성은 정반대로 적극적인 수주로 시장 내 입지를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이재용 회장은 이달 말 이탈리아 시칠리아에서 열리는 구글 캠프에도 참석해 글로벌 빅테크와의 협력 강화도 이어갈 예정입니다.